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신증권 리서치센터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문남중 수석연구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월가 어떻게 좀 움직이는지 잠깐 보고 본격적으로 얘기를 나눠보죠. 15일 새벽에 끝난 월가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1.06% 올랐습니다. S&P 500도 1.65%, 나스닥도 2.14% 상승했습니다. 상당히 불안한 모습을 주초에 보여줬는데 오늘은 이제 3대 지수가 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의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로는 첫 번째, 은행주의 반등, 두 번째, 여전한 물가 우려, 세 번째, 연준 일시 멈춤할까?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이 세 가지 이슈 가지고 우리 문남중 수석하고 하나하나 이슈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은행주의 반등입니다. 지난 주말, 그러니까 금요일 날 사실 있었죠. 우리 이 시간은 토요일인데 실리콘밸리뱅크가 파산하면서 주말새 엄청나게 지금 금융시장이 막 흔들리는 이런 글로벌 금융시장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뭐 우리는 이제 실리콘밸리뱅크 SVB라고 부르는 요것만 집중하지만 사실 미국에서는 두 개의 은행 더 좀 문 닫은 게 또 다 합쳐가지고 화제예요.
네네.
코인 전문은행 실버게이트하고 시그니처 은행까지 이제 문을 닫아가지고 세 곳이 지금 문을 닫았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상당히 지금 은행주들이 불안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고 월요일 날 은행주들이 또 급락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오늘 새벽에는 은행주들이 다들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예를 몇 개 들어볼까요? 이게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잘 알지도 못하는 은행들인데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라고 해서 전날에 61%, 62% 폭락했었는데 이날은 28% 반등했습니다. 또 전날 45% 폭락했던 팩웨스트 뱅코프 이것도 34% 폭등했어요. 예. 그다음에 웨스트 얼라이언스 이거 전날 47% 폭락했었는데 14.4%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SVB 사태가 어떻게 갈까? 예, 이게 상당히 지금 금융시장의 그 관심사인데 일단 이거 어떻게 좀 시작돼서 어떻게 좀 흘러갈지 한번 좀 전망을 해보죠. 예.
사실 뭐 지난해 이제 3월부터 연준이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현상들이 좀 발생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실리콘밸리 은행 역시 사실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지만 이 주 고객층이 테크 기업 중심이다 보니까 지난해 이제 연준이 생각보다 빨리 금리를 올리면서 사실 금리 상승이 가장 민감한 대표적인 기업들이 테크 기업들이기 때문에 자금줄이 좀 마르면서 좀 예금 인출에 대한 압박도 어느 정도 있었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결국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한 바탕이 됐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근데 이제 이 은행 자체가 좀 약간 특이한 케이스이긴 합니다.
네.
예금주들은 테크 기업 위주로 되어 있고,
실리콘밸리의 스타트업들이 주로 고객이라고 그래요. 예.
예금자 보호 한도에 적용되는 예금주들도 3%가 채 안 되는 걸 보면 대부분 이제 기업들 위주로 예금을 받았던 기업이라는 은행이라는 게 좀 특징적이고요.
네. 네.
보통 은행들은 예금을 받으면 자금을 운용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대출을 많이 하게 되죠.
대출하죠. 예. 예.
그런데 2019년도 말과 2021년도 말 사이에 이 미국 내 이 은행들이 예금이 들어왔던 증가율을 보면 대략적으로 50% 중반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자금들이 들어왔을 때 대출 실행률의 증가율은 7%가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갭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은행들 입장에서는 미국 안전한 국채 그리고 정부 보증기관이 발행하는 채권 위주로 좀 운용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데 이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경우에는 다른 타 은행 대비 평균적으로 이 자금을 운용할 때 그 비중이 상대적으로 좀 높다 보니까 결국 금리 인상 구간에서 상당히 취약한 부분들이 노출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일부에서는 SVB 은행 사태를 놓고 미국 전체 은행 산업 아니면 금융 시스템 전이로 확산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 분명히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결국 예금을 하는 기업들이 좀 편중되어 있는 부분들, 또 그러한 자금들을 운용하는 부분 역시 편중된 이런 특이한 상황들을 놓고 본다고 하면 이게 일부 은행권으로 좀 피해가 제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해보고 있고요.
네. 네.
중요한 거는 이제 BTFP라고 미국 재무부 또 연준 그리고 이제 연방예금보험공사 공동으로 이제 성명서를 내면서 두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네, 새로운 대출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죠.
네, 결국 1년 동안은 기존의 은행들이 가지고 있었던 담보물을 그대로 헤어컷 없이 유지하면서 대출을 해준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결국 추가적인 자금 이탈을 막기 위한 은행 입장에서는 가지고 있는 자산을 강제적으로 매각하는 부분들을 더 이상 생각하지 않게 해줬던 부분들이 있고요.
예. 네. 네.
또 두 번째는 또 지역 은행들에게 신용보강을 할 수 있도록 250억 달러를 지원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자금 인출에 대한 압박도 낮추는 데 영향을 줬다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가 미국 금융정책 당국을 통해서 신속하게 발표가 됐기 때문에 아마 전일 미국 증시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 금융주들이 다시 좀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큰 영향을 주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뭐 미국에서 대책을 뭐 발표하기는 했지만 월요일 날 뭐 크게 떨어졌다가 그때는 약간 의심이 있었나 봐요.
네. <laughs> 네네.
그랬다가 이제 화요일 날 이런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예. 그 SVB 요 관련해 가지고 이제 이 월가에서 재밌는 이제 밈이 지금 떠돈다고 하는데 그걸 한번 좀 가져왔는데요.
네.
뭐냐면 이제 이 SVB 이제 입사 뭐 그 인터뷰를 갖다가 그 만화를 그린 거예요.
네.
보면 이제 그 채용하시는 분이 입사자한테 이 인터넷 금리 리스크에 대해서 좀 아느냐 그랬더니 저기 오신 지원자가 전혀 모른다.
네. 음. <laughs> 네.
그랬더니 당신 합격됐다. <laughs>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네네네네네.
그만큼 이 SVB 은행이 금리 상승 리스크에 무지했다.
네네.
뭐 이런 좀 밈이 지금 돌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금리가 오르면 거꾸로 채권 가격은 떨어지는데, 예, 물론 평상시에는 사실 그게 별 문제가 안 돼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만기까지 갖고 있다가 뭐 가격이 떨어지고 원금 이자 다 그대로 받을 수 있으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은 실리콘밸리의 벤처 기업들이 지금 자금난에, 예, 돈줄이 말라가지고 자금난이 있으니까 그 예금 달라고 그러니까 손실을 보고 지금 팔아가지고 채권 팔아가지고 은행도 손실이 나가지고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런 게 다른 은행들도 생길 거냐?
네.
이게 이제 관심사인데 일단은 뭐 투자자들은 약간 안심을 하는, 지금 미국 정부가 낸 대책 때문에 좀 괜찮을 것이다 이렇게 안심을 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이제 무디스라고 신용평가회사에서는 조금 아직 그렇지 않다, 이런 좀 보고서를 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미국 은행 시스템에 대해서 이 전망을 갖다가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낮췄습니다. 보고서를 보니까 일단 실리콘밸리 은행이나 실버게이트, 시그니처 은행 이런 데서 예금 이탈이 있었고 이 파산으로 인해 가지고 영업 환경이 빠르게 악화된 점을 반영해 가지고 미국 은행 시스템에 대해서 전망을 낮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 금융당국이 뭐 유동성 공급하기로 했고 뭐 예금자 보호 다 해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여전히 좀 우려가 남아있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추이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딱 끝날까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예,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 그 은행주들 주가는 다시 좀 반등을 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또 시장금리도 한때 급락했다 다시 또 반등하는 모습 보이고요.
네.
근데 이제 그 오늘 새벽 보니까 이 장 후반에 미국 무인기 드론이 또 흑해 상공에서 러시아 전투기랑 충돌했다 뭐 이런 소식이 들어오면서 약간 좀 장이 조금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고 역시 여전히 이제 은행 그 파산 전염 리스크도 있고 되게 상당히 주의해야 될 그런 구간인 것 같긴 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이슈, 은행주의 반등 얘기해봤습니다. 두 번째는 이 여전한 물가 우려입니다. 이제 일단 소비자 물가가 발표됐죠. 2월 소비자 물가. 요거는 이제 전년 대비 6%, 전달 대비 0.4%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좀 평가해야 돼? 이 월가 전망은 딱 똑같이 나왔어요. 예, 어떻게 좀 평가를 해야 될까요?
네. 다행히도 예상치에 부합하는 결과치가 나왔기 때문에 시장은 좀 환호하는데 영향을 주는 요인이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네.
아마 지금 현재 2월 물가를 두고 사실 헤드라인 기준 그리고 근원 소비자 물가 결과치를 놓고 본다고 하면 전월과 비교했을 때 오름폭을 분명히 줄여주는 부분들은 있는데 좀 시장에서 기대했던 눈높이가 높았는지 좀 떨어지는 속도가 좀 미흡하다, 약간 그런 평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외신들은 우려하는 뭐 이런 걸 많이 쓰더라고요.
네. 예.
예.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그 2월 소비자 물가 항목별 결과 추이를 놓고 보니까 근원 부분의 항목들은 사실 식품, 에너지 서비스 모두 전월과 비교했을 때 오름폭을 줄여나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시장에서 우려하는 거는 결국 이제 서비스 항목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일단 주거비 그리고 운송 서비스 부분들이 이제 전월보다는 조금 올라온 부분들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주거비는 보니까 전달 대비 0.8% 해가지고 상승폭이 커졌어요.
네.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또 주거비가 앞으로 좀 물가 발목을 잡는 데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런 얘기들이 좀 있는데요. 일단 저는 올해 시간이 지날수록 이 주거비의 전년 동월 대비 오름폭이 둔화되는 속도는 좀 가팔라질 수 있다고 좀 보고 있고요.
네.
그렇게 보는 이유는 과거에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어찌됐든 금리 인상을 중단하는 한 해이고 상반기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연준이 정책금리를 중단하고 나서 이 주거비와의 스프레드가 0.8에서 1.05 정도로 좀 좁혀지게 되면 시차를 가지고 주거비가 연속적으로 떨어지는 게 확인이 됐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2006년 당시에는 8개월 정도 걸렸고요.
네.
또 2018년 전후로는 10개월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9개월 정도 뒤에 주거비가 연속적으로 떨어지는 게 확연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그거를 적용을 해보면 내년 1분기 정도가 해당되는 시점입니다. 근데 보통 그보다 앞서서 떨어지는 속도는 좀 빨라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유가 하락에 따른 에너지 가격 하락, 이런 상품 가격 하락이 물가를 주도했다고 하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주거비를 중심으로 서비스 항목들이 물가 오름폭을 줄이는 데 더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나타나고 있는 결과치를 보면 이게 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일반적으로는 이제 전년 동월 대비를 놓고 물가의 결과를 좀 평가를 해야 되는데 어느 시점에는 전월 대비로만 놓고 좀 평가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이게 때에 따라서 좀 입맛에 따라서 좀 해석하는 게 좀 다른 부분들이 있다는 거는 좀 투자자들 입장에서 좀 확인하시면 좋겠지만, 중요한 거는 아마 2월달 이후에 발표되는 이제 3월달 소비자 물가 같은 경우에는
네. 네. 그렇죠. 예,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예.
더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5%대 진입을 한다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이건 또 하나의 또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걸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클리블랜드 연은에서 이제 발표하는 이제 예상치 수치가 있는데 그게 대략적으로 한 5% 초반대 정도까지도 충분히 좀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오늘 아침에 보니까 5.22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아마 물가에 대한 향후 발표되는 결과치를 두고는 시장에서는 좀 긍정적인 요인으로 좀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외신들이 여전히 우려를 한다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블룸버그 보니까 톱 헤드라인을 어떻게 뽑았냐면 근원 소비자 물가 중에 전월 대비 이 상승폭을 좀 뽑았더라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전월 대비가 0.5% 근원 소비자 물가 올랐는데 이게 월가 전망보다 월가 전망이 0.4%인데 그거보다 높게 나왔다.
네.
그래서 이게 좀 우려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썼어요.
네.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월가 전망을 다 부합했는데 요거 딱 하나 이제 조금 월가 전망보다 조금 높았는데 이거를 이제 좀 좀 부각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약간 이제 이 미국 언론에서 볼 때는 계속 이제 물가가 좀 불안한 측면 요거를 좀 집중을 해서 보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좀 물가는 보고 좀 앞으로 좀 많이 떨어질 걸 이제 좀 상승폭을 줄일 거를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또 이제 고용 지표가 지난주에 나왔는데 이게 좀 약간 애매하게 나왔어요. 이걸 또 어떻게 좀 평가해야 되는지 이것도 한번 얘기를 해보죠.
<laughs> 네.
예.
일단 고용지표가 올해 들어서 견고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일반적인 시장 투자자들이 해석하는 거는 연준의 통화긴축 강화로 연결지어서 해석하는 게 올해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제가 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얘기는 올해는 고용지표가 잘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지금 현재 시장이 해석하고 있는 거는 작년처럼 연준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을 하는 그런 단계에서는 공고한 고용시장이 앞으로 연준의 통화긴축을 강화시킬 수 있다, 이런 해석으로 귀결하는 게 맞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금리 인상의 마지막 사이클을 염두에 두고 있는 한 해이기 때문에 사실은 다른 방식으로 좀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네.
올해 최대 위험은 사실 미국이 경기 침체에 들어갈지 여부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결국 고용이 잘 나온다는 거는 현재 미국 경제 상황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기 때문에 미국이 하반기 때 경기 침체에 들어갈 확률을 낮춰줄 수 있겠구나, 약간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더 옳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후자 쪽을 중심으로 좀 해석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고용지표 결과에 대해서 너무 연준의 통화긴축 강화로 연결지어서 생각하는 건 좀 올해는 부정적이 적절하지 않은 해석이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네.
2월 고용지표를 보면 결국 비농업 부분 고용자 수 실업률보다는 시간당 평균 임금에 주목을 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4.6%가 나왔었는데 사실 예상치가 4.8%였기 때문에 이 수치를 하회해서 시장에서는 인플레 우려가 좀 완화될 수 있다고 해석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전월과 비교를 해보면 사실 전월이 4.4% 올랐기 때문에 사실 2월 수치는 조금 올라가는 수치였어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확인이 되는 거죠. 시장이 입맛에 따라서 이 경제 지표를 좀 해석하는 부분들.
<laughs> 네.
근데 결국 일시적으로 약간 튀긴 했었지만 일단 시간당 평균 임금의 추세를 놓고 본다고 하면 오름폭을 줄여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물가, 작년에 이제 물가가 올라가는데 한 축이 임금 상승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더 이상 이제 영향을 주는 영향도가 좀 줄어들 수 있는 부분들도 확인됐다고 그렇게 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임금은 계속 떨어질 겁니다.
음.
왜냐하면 그동안 이제 미국 노동시장의 부정적인 요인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대퇴직 현상, 그리고 이민자 감소, 그리고 연방정부의 재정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이 기업들이 일손을 구하려고 해도 그게 쉽지 않아 임금이 올라가는 구조가 작년에 물가를 올렸던 요인이었었는데 지난해 이제 주식과 부동산 가격 하락에 따른 자산 가격 하락으로 미국 노동시장이 다시금 이 노동자들이 유입되고 있는 것들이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음.
또 reopening 이후에 이민자가 증가하고 있는 부분들, 연방 재원 지급이 중단된 부분들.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는 기업들 입장에서도 일손을 구하기에는 전년과 비교했을 때 좀 우호적인 환경으로 바뀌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환경이라고 하면 사실 임금이 지금처럼 계속 떨어질 여지가 더 높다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고용지표 결과를 놓고 연준의 통화긴축 강화로 연결지어서 생각하는 거는 올해는 좀 적절치 않은 해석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이날 이제 노동부가 이제 소비자 물가까지 감안해가지고 실질임금 상승률을 발표했는데요.
네.
2월 실질임금 상승률 마이너스 0.1% 해가지고 전달 마이너스 0.3% 이어가지고 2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약간 실질임금은 계속 좀 하락하는 추세를 좀 보인다. 이런 지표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각종 지표들 알아보면서 여전한 물가 우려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연준 일시 멈춤 할까입니다. 일시 멈춤하면 영어로 포즈, 해서 잠깐 쉬는 거죠.
네네.
근데 지금 SVB 사태 때문에 지금 월가에서 이게 조금 일시 멈춤까지 하지 않겠냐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어서 뭐 이런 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대표적으로 이걸 주장하는 게 이제 골드만삭스입니다.
네.
골드만삭스가 월요일이 아니죠. 일요일 날 오후에 긴급하게 좀 고객들한테 노트를 보냈어요. 수석 이코노미스트 얀 해치우스가 이제 보낸 건데 이 은행 시스템의 스트레스를 고려할 때 3월 이후 이제 연준 경로의 이제 불확실성이 커졌다 그러면서 3월에는 일시 멈춤 포즈를 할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완전히 인상을 멈추는 건 아니고 다시 이제 시작을 해서 5월, 6월, 7월 해가지고 25bp씩 올려서 결국 최종 금리는 연 5.5에서 5.25에서 5.5%가 될 것이다. 이렇게 좀 고객들한테 자기들 이제 전망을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이게 화제가 됐어요. 그러면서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채권 운용사, 아주 큰 채권 운용사죠. 핌코도 이제 3월에 일시 멈춤 있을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최고 투자 책임자 데니엘 이바스킨이 이제 블룸버그 인터뷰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여기서 더 나가서 노무라 증권 같은 경우는 아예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laughs> 네.
3월에 25bp, 즉 0.25%포인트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과감하게 지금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SVB 사태가 좀 연준의 행보를 좀 바꿀 수 있지 않냐 이런 전망이 확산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SVB 사태 발생한 이후에 연준의 3월 FOMC에서 금리 인상 확률에 대한 변동값이 매 시간마다 <laughs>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항상 볼 때마다 숫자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 예측하기 좀 어렵다고 좀 보고 있는데요.
네, 수시로 바뀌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일단 저도 SVB 사태의 심각성을 놓고 본다고 하면 연준의 통화정책이 분명히 영향을 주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이 통화정책 당국에서 놓고 본다고 하면 이 명분이라는 게 분명 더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그동안 연준은 물가 통제를 위해서 정책을 써왔던 상황인데 갑자기 이제 금융 안정을 위한 정책을 감안해서 이제 정책 전환을 꾀하는 거는 일관된 정책 행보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연준 입장에서는 인플레이션과 금융 안정 각각 취할 수 있는 정책이 있다는 걸 좀 시장에 보여줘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3월 FOMC에서 25bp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이번에는 세 가지 정도 시나리오를 갖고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베이비 스텝 하게 돼서 연준이 지난해 12월 FOMC 수정경제 전망과 점도표를 통해서 이미 던진 것처럼 6월 달까지 베이비 스텝을 계속해서 최종 정책금리 5.5%를 마지노선으로 해서 정책금리 인상을 중단한다. 그리고 연말까지는 그 기조를 유지하고 내년 되어야 금리 인하를 할 거다.
네.
이게 이제 시나리오 1번에 해당되는 거고 저 또한 이 부분이 확률이 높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동결을 염두에 두는 거죠. 근데 동결을 하게 된다고 하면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금리 인상을 중단하는 시점이 6월이 아니라 7월로 연장될 여지가 있다는 거죠. 결국
결국은 최종금리까지 가긴 갈 텐데, 예.
네,
더 길어진다는 얘기니까, 예.
예, 어떻게 보면 통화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 키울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2월 한국 금통위를 통해서 이제 동결을 해가지고 향후 통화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 높인 케이스처럼 그런 행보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세 번째는 결국 연준이 기존처럼 3월, 5월, 6월 달 금리를 올리긴 하지만 결국 최종 정책 금리를 5.5가 아니라 5.25에서 마지노선으로 해서 끝낼 여지, 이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시나리오는요? 네.
하지만 확률적으로 보면 결국 물가 통제, 지금 현재 이제 물가가 잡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동결을 해버리면 과거 오일 쇼크 시기 때처럼 물가가 다시 2로 튀는, 그래서 이제 물가 통제를 하는데 더욱더 오랜 시간이 걸리는 그 교훈대로 될 여지가 있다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결국 베이비 스텝 할 걸로 좀 보고 있고요. 아마 시장은 50bp 인상을 이미 생각을 하고 있던 상황에서 25bp 금리 올리는 정도이기 때문에 저는 시장이 좀 완화적인 해석으로 좀 옮겨갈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역시 환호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좀 연준이 일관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25bp 올려야 된다라는 주장하시는 대가들이 꽤 있어요. 래리 서머스 전 미국 재무장관 블룸버그 TV에 나와서 연준이 인플레이션 통제라는 목표에 집중하지 않은 것은 상당한 실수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25bp 인상이 적절할 것으로 본다. 뭐 이렇게 얘기했고, 이 알라이언트 고문, 유명한 이코노미스트지요. 모하메드 엘 에리언, 이분은 CNBC에 나와가지고 계속 긴축 행보를 해야 되고 25bp 인상을 단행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신채권왕이라고 불리는 이제 제프리 건들락 더블나인 캐피탈 최고 경영자도 이제 CNBC 인터뷰에서 연준이 이제 신뢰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번에 25bp 금리를 올릴 것이라 또 예상을 했고요. 다만 이 건들락은 이번이 이제 한번 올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과감하게 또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Fed Watch Tool이라고 이제 시장 금리 가지고 앞으로 이제 금리 인상 확률, 기준금리 확률을 이제 예측하는 사이트를 보니까 이제 오늘 새벽에 보니까 3월 FOMC에서 베이비 스텝, 그러니까 한 번에 이제 0.25% 인상할 확률이 80% 가까이 됐습니다.
네.
결국 시장에서는 베이비 스텝을 가장 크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계속 바뀌고 있죠.
<laughs> 예, 맞습니다.
이제 한때 뭐 상당히 낮았다가 지난 주만 해도 뭐 이제 뭡니까 이제 big step 50bp 인상 확률이 거의 80% 이렇게 됐다가 40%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0%까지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사이에 동결 확률도 갑자기 확 늘어났다가 이번에는 오늘 새벽을 보니까 결국 베이비 스텝 확률이 80% 정도로 이렇게 좀 약간 정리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해서 좀 3월 FOMC 좀 보도록 하고요. 세 번째 이슈, 연준 일시 멈춤할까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월스트리트의 세 가지 포인트를 한 줄 평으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리콘밸리 뱅크의 파산으로 충격을 받았던 월가가 다소 충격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은행 파산이 전염될지 주시하고 있습니다. 미국 은행들이 회복 탄력성을 보여줄지 주목됩니다. 둘째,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상승폭을 줄이기는 하지만 여전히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가를 잡기까지 연준은 긴축을 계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긴축의 여파로 시장이 흔들릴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연준이 3월에 금리 인상을 일시 멈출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전망이 크게 바뀌는 모습입니다. 시장 움직임에 촉각을 세워둬야 할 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거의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SVB 사태는 잇단락대 여지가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과거 리먼 사태 때도 보면 결국 그 발생의 핵심 문제였다 모기지 채권을 매입하면서 주가가 안정을 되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 SVB 사태 역시 예금을 전액 보장해준다는 파격적인 조치를 했기 때문에 핵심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신속하게 대응했다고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번 주부터 좀 금융시장 불안은 좀 완화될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3월 FOMC 결과도 결국 시장이 환호할 정도의 결과를 좀 도출해내지 않을까 보고 있기 때문에 우려에 대한 부분들을 좀 낮추는 게 좀 현 상황에서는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월스트리트 증시를 세 가지 포인트로 분석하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대신증권의 문남중 팀장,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